안녕하세요. 뮤직 웨이브 색소폰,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베사메 무초 오만 천구백십일 번, 엘프반주기 오만 천구백십일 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템포는 백이십삼 템포입니다. 보시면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면요, 팔 분음표도 좀 짧게 하는 식으로 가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도 스타카토 짠짜잔짠 스타카토로 가시는 게 좋아요. 보통 팔 분음표, 빠른 노래는 팔 분음표가 테누토지만 베사메 무초 같은 경우는 팔 분음표의 테누토보다 스타카토 하는 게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연주기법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개씩 묶어주세요. 두 개씩 묶어주시고, 묶어주는 뒤에 음들은 잡아준다 생각하시면 스타카토를 잘 짧게 해주시고, 그리고 꼭지점 부분은 이게 이제 bending 표시거든요. 저는 bending 표시를, 반주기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bending 표시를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 묶어주시고 살짝 비브라토 쭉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짧게 스타카토, 얘도 여기 앞에 스타카토 액센트 해도 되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는 테누토하고 스타카토 짜잡 이렇게 잡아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타카토 짠짜잔짠 짠 스타카토 테누토 묶어주고 얘기를 bending 처리, 살짝 비브라토. 그럼 여기, 여기까지 한번 연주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네, 네, 이런 느낌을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볼게요. 여기는 전반적으로 스타카토가 되죠. 여기 스타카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악보 전체적으로 스타카토 짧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짧게 짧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여기도 운지가 이렇게 조표가 이렇게 임시표가 많죠. 임시표가 그 부분들은 좀 연습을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빨리 하지 마세요. 여기도 bending 주시고 이 부분도 짜잡 잡아주세요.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bending 처리를 해주시고, 여기 bending 표시가 되어 있네요. Bending 묶어주고 잡아주고 짜잡 짜잡 bending 짜잡 비브라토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좋습니다. 쭉쭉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타카토, 스타카토 앞에랑 똑같죠? 여기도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bending 묶어주고, 여기도 똑같죠? 스타카토 짜잡, 네, 그렇죠? 스타카토, 여기도 스타카토 테누토 길게 끌어주고 묶어주고 bending 해주시고 살짝 비브라토. 여기까지 한번 해보면 예.
그 다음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기도 다 스타카토 하면서 짧게 하면서 강하게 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표시가 잘 되어 있네요. 여기는 뭐 이렇게 크레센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자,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여기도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여기는 bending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묶어주고 잡아주고 짜잡 이런 느낌으로 짜잡 잡아주고 테누토 묶어주고 잡아주고 비브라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 음, 예? Articulation을 잘 살리셔서 하셔야 됩니다. 이 레도 비, bending을 이쪽 bending을 해주시면 좋게, 좋겠습니다. 이쪽 부분이 어렵죠. 높은 음역대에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한번 하면 여기도 중요한 거는 소리를 질러줘. 짠. 이것도 여기도 전반적으로 스타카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줘. 짜라라. 네, 이렇게 잡아주시고 스타카토 짧게 이렇게 묶어주세요. 스타카토 짜라 벤, 짜라 bending, bending인데 bending 해주시고 슬로우로 해주시고 짜짜짜짜짜 스타카토 짜라라짜. 그쵸? 여기도 묶어주고 잡아주고 스타카토 스타카토 짜자자. 여기는 bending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짜라자 짜짜잔. 여기는 이제 음역대가 안 되니까 안 부르셔도 됩니다. 안 부르셔도 상관없어요. 부르시려면 한 옥타브 올려서 부르셔야 돼요. 파, 미, 레, 도 이런 식으로 부르셔야 되겠죠. 색소폰은 라가 안 나니까 한번 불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불어볼게요. 헤예. 여기 한다고 하면 따따라 이것도 묶어주고 따따라 따라 따까또 강하게 잡아주세요. 쭉쭉 가봅니다. 그 다음에 가볼게요. 그 다음 여기도 똑같죠. 앞에랑 반복입니다. 따따따다다따따 그렇죠? 스타카토 잡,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여기 bending 처리해주시고 bending 나와있는데 bending 그럼 연결해주고 스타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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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잡 여기 똑같죠? 똑같습니다. 음.
셋, 넷. 그쵸? 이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그 다음 넘어갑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앞에랑 똑같은 겁니다. 스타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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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누토. 자, bending, bending 해주시고, 이건 연주하지 마세요. 여기, 여기, 여기로 할게요. 여기는 악상 그대로 스타카토 액센트, 액센트 연, 연주 넣어주셔야 됩니다. 스타카토 액센트. 그 다음에 여기는 전반적으로 뚜라라 슬로우로 한번 해줄게요. 여기까지 슬로우로 비브라토 살짝. 여기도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bending 처리해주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짜잣 짜잣 bending 짜잣 비브라토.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원 셋 넷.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도 앞에 거랑 다 똑같아요. 동일하죠. 잡아주고 묶어주고, 그죠? 얘네들을 다 스타카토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뭐 그건 상황에 따라 다른데, 연주 스타일에 따라 다른데, 저는 이렇게 묶어주고 끝에 잡아주는 게 더 그냥 좀 깔끔하게 연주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합니다. Bending 묶어주고 잡아주고 짜 짜잡 짜잡 bending 짜랍 비브라토 묶어주고 잡아주고, 이게 그쵸? 두 개씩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좀 깔끔하게 연주가 돼요. 하고 묶어주고 잡아주고. 여기서부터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들어볼게요. 한, 하나, 둘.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articulation 잘 지켜주셔서 유튜브를 보시면서 한마디씩 한마디씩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강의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